네, 눌렀습니다.
어? 했어 했어?
예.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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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안 다치게 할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오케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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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저 왼쪽으로 갈게요.
예, 핑크볼 할게요. 핑크볼.
자, 핑크볼 핑크볼 할게요. 들어갈게요. 오케이. 시작했습니다. 시작했습니다. 골 넣어요 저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우리 팀 에이스를 뺏어가면 어떡하라고. 의욕이 없습니다 지금. 저기 우리 저기 코치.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사이드 사이드 있다.
온다. 남영이 형 쉽게, 남영이 형 쉽게.
뛰어. 가봐 가봐 가봐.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야 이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코너킥. 공인지 눈인지 구별이 안 될 것 같은데.
어. 진짜 헷갈려.
그죠? 영상에서도 그런 것 같아.
안 보이지? 누가 안 보이지?
주원이 형 세레모니, 주원이 형 세레모니, 세레모니, 세레모니.
야, 누가 안 보이지?
자, 플레이 했습니다.
누구야?
미니 미니.
네, 가운데에 갈게.
미들이에요?
어.
저하고 너무 가까워요.
Black, black. Black ball, black ball.
올려요 올려요. 사이드는 좁게 서도 돼요. 사이드 공 주고 나중에 가비 가비. 바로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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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끼 맞아 바로다가. 나이스.
골킥.
정태 어떻 차니? 야. 키퍼 나와 있다. 키퍼 나와 있다. 키퍼 나와 있다. 형이 키퍼 나와 있다. 형 키퍼 나와 있다. 앞으로 줘, 앞으로 줘, 앞에 줘, 앞에 줘, 앞에, 앞에. 앞에 줘, 앞에 줘, 앞에 줘. 야, 이거. 어, 핸들, 핸들 아니야, 핸들 아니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형은 핸들 아니에요. 형은 어, 승훈이 핸들 아니야. 천천히, 아, 앞에 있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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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간다, 간다, 컷.
돌아 돌아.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가운데. 없다. 돌아서고. 가운데, 가운데. 네, 형님. 천천히 우리 거, 우리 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야씨. 아, 진짜 지금. 앞에, 앞에. 그렇지. 쭉 치고 와, 쭉 치고 와, 쭉 치고 와.
골킥.
역좀 보는 것 같은데. 자, 공부하 공! 집중!
뭐야, 뭐야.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창훈이 형 좋아.
온다, 뛰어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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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다시 역습 뒤에. 그렇지.
올라와, 좀 올라와, 좀 올라와.
Nice.
괜찮아 괜찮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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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뭐야? 해. 해.
아 죄송해요. 사이드 사이드 아 죄송해요.
주원이 형 준비. 플레이 플레이. 안 맞히게.
사이드 사이드. 뒤에 뒤에 뒤에.
오른쪽에.
가운데 가운데.
코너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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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킥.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아니 아니 뒤 뒤. 가요 가요. 괜찮아 괜찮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천천히.
걸리고 윙백 윙백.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뒤에 뒤에 뒤에.
Nice nice nice. 아니야. 와 이거 내년까지 놀릴 수 있었는데. 바꿔 바꿔. 아 내년까지 놀릴 수 있었는데. Nice.